뭐야, 다 찍히는데? 내가 볼 때 오버 들어갔어 지금.
오늘 오일 갈러 왔어요.
C7 여기 붙어있잖아.
<laughs> 오일 갈 거예요.
알려줄게. 그러면 이참에 lower arm도 보고 upper arm도 보고 기름이나 보고. 요게 오일 필터 요거 하나야.
아,
오일 갈기가 되게 쉽다고 얘는. 이렇게 놓고 됐어. 이제 일단 제가 죽여봐. 뭘 장갑. 이거 내가 왜 해주고 있어 이거?
<laughs>
이거는 정비사. 본인들이 직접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빨리 해, 빨리.
자, 이렇게 해서 풀러. 15mm 확인했지? 이렇게 메모해 놓으면 좋고. 자, 그러면 이 비커가 5리터짜리야. 500cc, 5000cc.
여기 들러.
자, 이렇게 해서 어?
어,
오, 나오지? 그럼 이거는 여기다 놓고. 그리고 이거 있잖아. 이거 라고트에서 하나씩 사놓으면 좋아.
네.
거기 있어요.
어,
샀어요.
503. 이거 여기 903. 여기 있잖아. 이거 이만큼 산 거야. 이거 하려고.
어.
이 정도는 해야지, 딱. 응? 다이 하려면. 여기 봐봐. 봐봐. 그래서 여기가 꽤 나와. 오! 오!
오! 잘 잡아!
다이하면서 이런 일은 왕왕 있어. <laughs> 야, 이거 비싼 거 아니야?
아, 괜찮아요.
이런 거 할 땐 작업복 해야 돼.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 중요한 거야. 이게 맞아, 확실히?
네.
그러면
C6 방에서 공용한 거.
6, 7, 8 다 똑같이 쓴다는 거야?
일단 그 주신 거 있잖아요. 저기 앞에 있던 거 똑같아요.
응.
코드가 완전 완전 똑같은 제품.
아, 그래? 아, 그러면 이거 맞아. 여기에다가 이걸 넣어야 돼, 오일을. 항상. 이게 왜 그러냐면 오토바이는 이거 안 넣고 그냥 조이면 엔진 나가는 경우도 있어. 여기를 에어 찬단 말이야.
오,
여기다 오일을 넣어서.
예전 영상엔 그냥 맨손으로 하시던데?
이게 없었어, 장갑이.
<laughs> 맨손으로 이렇게 하시더라고.
그래서 맞아, 그것도. 여기 이제 실링.
어.
여기 봐봐, 계속 기포 생기잖아. 이 양도 무시 못해. 여기도 꽤 들어간단 말이야. 여기도 한 200ml 들어갈 거, 200cc 들어갈 거야. 이거 기반으로 이제 C8은 직접 하는 거야.
네.
똑같아. C8도 하나야. 떴는데.
걔 뭐예요?
918, 918.
918.
이렇게 해서 이건 맞아. 내가 토크렌치로 다 테스트 해봤어. 그러니까 이거 이상은 넣어야 돼. 왜냐면 이게 연비랑 다 타협해서 이렇게 규격이 나오는 건데 이 규격도 웬만하면 맞추는 게 좋고, 좋고 나쁨보다는 이게 중요한 거야. 그리고 오일은 이렇게 수시로 찍어봐. 봐, 지금 이렇게 이 상태면 오일이 안 찍혀야 된단 말이야, 여기에.
음.
그러니까 아까 같이 아까 그 상태에서 휴지로 이거 한번 싹 닦고 이렇게 한번 찍어봐서 써야 돼. 어디까지 찍히는지.
음.
이렇게 뽑고 쉬워. 다 한 거야 이제 이게.
다 했어요.
지킬 게 아까 같은 이런 거. 규격, 최소한 규격, 양, 매뉴얼 확인해서 양 다 이렇게 해서. 이거 잘 산 거야 이거. 이게 규격이야. 그리고 이거는 뭐 아무리 비싼 거 넣어도 주기가 중요해.
음.
오일 다 찍히는데?
꽉 한번 먹어요.
내가 볼 때 오버 들어갔을 거야.
오버 들어가면 어떡해요?
빼야죠. 많이 오버는 아니야. 지금 살짝 들어갔는데 더 시동 좀 걸어봐 그럼. 걸어놔봐.
오버 들어가도 망가져요?
그럼
무서워.
많아도 문제, 없어도 문제. 이거는 보충용으로 가지고 있어. 이거 많으면 꼭 빼야 돼. 그냥 하면 안 돼.
LS. LS가 어딨어요?
여기 보면 자, 덱소스 젠투 있지.
아, 네.
요 규격이라 이거 쓰는 거야. 이거. LS.
빵꾸 났다.
네.
엄지손가락.
이거야. 요거 샀어.
네. 스톱, 스톱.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더요. 네, 됐어요.
아, 이것도 위치는 다 저기 세 개 다 조합해서 붙이면 돼.
네.
얘는 위치가 여기 있고 C7은 두 종류야. 하나는 7리터 6.5리터 들어가는 거. 얘는 dry sump라 한 9.5리터 들어갈 거야.
6.5리터.
이게 지금 전주인이 갈았다 하는데 믿을 수가 없어.
믿을 수.
보니까 믿을 수가 없는 상황. 이게 두 개 있으면 포크가 많아서 이렇게 여러 개 넣는 거야. 아, 얘는 세 개가 필요해. 이거 한 번에 하려면 아까처럼 나중에 하는 거야, 이렇게.
얘도 오일 필터랑 같은 거예요?
다 똑같이 써. 6, 7, 8 다 똑같이 쓰는 거야.
그것도 진짜 잘 만들었다.
다 호환되게 만드는 거야. 대부분 호환 안 시키거든?
그렇잖아요.
기본은 해야지, 기본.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보면 눈으로 보면 다 쉬워 보이잖아. 우리 back tumbling 하면 되게 쉬워 보이잖아. 막상 해보면. <laughs> 똑같은 거야.
갑자기 백더블링까지?
어? 아, 내가 back tumbling 하려고 한참 했었거든. 너무 쉬워 보이는 거야, 그게.
아, 그게 또 교훈을 얻었지. 야, 이게 눈으로 보는 거하고는 틀리다.
금색을 해서 이쁜 것 같아.
그치.
무광만 했으면 좀 심심했을 것 같아.
그치.
또 와! 와, 계속! 또 와! 그대로 반드시! NW 40. 40 넣으라는 거야. 자, 이거 잘 찍어. midship인데 대부분 언더커버를 다 뜯어. 언더커버를 다 뜯는단 말이야. 근데 얘는 여기 서비스 홀이 있잖아. 그리고 코크가 하나야.
네.
아벤타도르는 이 코크가 6개고
어,
알팔도 엄청 많고.
R8도 거의 한 8, 9개 될 거야.
어,
그러니까 뺄 게 너무 많고 이 카바를 다 뜯어내야 돼. 근데 얘는 서비스 홀이 있고 정비성이 좋지.
어, 어,
이거하고 봐봐. 아까처럼 똑같이 이 오일 필터가 여기 딱 잡혔고.
어.
아, 얘도 14야. 자, 이거 풀어 이제. 시계 반대가 푸는 거야 그냥. 풀어서 살살 풀어서. 뭐 하는 거야? 돌돌인데, 야, 이 공구도 이 정도로 못 쓰면 다이하기 힘들어.
이게 엄청 밀봉 잘 돼 있다.
원?
오!
그렇지. 오케이. 그리고 바닥으로 닦고.
아까는 918.
똑같은 거.
18 똑같아.
똑같은 거잖아.
아, 똑같은 거.
와.
자, 이건 아벤타도르나 우라칸 이런 거는 필터값 이런 것도 다 비싸고,
음.
우라칸은 저런 아베는 필터값도 비싸고, 한 필터값만 8만원.
아베는 호환품 없을 거 아니야.
없어. 전용만 써야 되고, 에어 필터도 대당 최소 20.
아, 비싸다.
이렇게 손으로 툭 안 될 때까지 그 정도로. 그치?
끝.
초창기 때 차가 없을 때 참고하려고. 아마 C8 오일교환 보다 제일 먼저 했을걸?
그럴 것 같아요.
똑같아. 그러면 이런 차가 새로이 왔을 때 한 번만 검색해도 다 나오는 걸 안 해준다는 거는 솔직히 뭐 다 특별히 갖다 뭐라고 할 수는 없지.
6개,
대부분 웬만한 차들은 다 성지가 있잖아. 그지? 그리고 그
7개.
정비도 사장이 똑같은 차에서 타야 돼.
아, 그쵸, 그쵸, 그쵸.
운용을 해야 진짜 그게 진정한 성지야.
그쵸, 그쵸, 그쵸.
안 타면서 뭐 성지 이런 걸 운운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
진짜, 진짜 벤틀리 성지는 거기 엄청 많이 타셨대요.
그 양반이 계속 타잖아, 그거를. 타고 자기가 다 정비하고 정리하고 또 팔고.
엄청 많이 타고 세대 운영하고 계신 것 같던데.
그 양반도 좀 차를 좋아하는 거야, 그냥.
그 정도는 돼야지 성지가.
그러니까 남들 모르는 그런 까지 다 알아버리는 거야. 8.5km.
끝.
다음에 또 되지?
그대로 가, 그대로. 반대 마, 그대로.